네. <coughs> 처음에 좀 어색한 자리에서 출발했어요. 어저께 저녁에 와서 좀 연습한다 연습했는데 잘 괜찮죠? 같이 이렇게 시작하니까. 네. 이렇게 우리 건반도 있고 기타 치는 것보다 드럼이 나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저도 좀 잘 치면 잘 치는 사람 있으면 쳐도 돼요. <laughs> 그럼 제가 저 잘 칠 것 같습니다 하면 가도 됩니다. 오늘 제목은 나를 위해 있는 이라는 제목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사실 안식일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오늘은 사실 우리는 주일을 지키고 있죠. 주일인데 또 주일 가운데서 특별히 어떤 날을 지키고 있냐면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있어요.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매년 11월 셋째 주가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오늘 오다 보니까 어느 교회 앞에는 이렇게 풍선을 데코레이션 해가지고 이렇게 아치로 해서 추수감사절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확을 거두주시 감사합니다. 이렇게 플랜카드도 붙이고 했는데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이번 주 우리 추수감사절을 지키긴 하지만 과일 이런 거 사지 말고 우리 오늘 태국에 제가 다녀왔잖아요. 태국에 그 선교사님 잘 마치고 왔는데 거기에 현지 목사님 사모님이 계신데 그 사모님이 한 달 동안 하혈을 하시고 빨리 병원에 좀 데리고 가셨으면 됐는데 하혈을 하셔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종양이 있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 마을에서 잘한다는 병원에 가셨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도 안 된다 그래서 며칠 있다가 또 큰 병원으로 옮겨서 검사 받았는데 원래 내일 수술 날짜 잡혔는데 무슨 이유 때문에 모르겠지만 한 주가 또 미뤄졌어요. 주중에 연락하기로는 이제 계속 수혈을 하면서 괜찮아지고 있다라고 했는데 하나님 만지심이 치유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잘 제거되어지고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을 과일 사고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우리 헌금하면서 그게 수술비를 우리가 보탤 수 있는 방향으로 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이번 올해는 저희도 아무런 과일 사지 않고 이렇게 지킵니다. 여러분들 마음 함께 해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우리 함께 나가도록 합시다. 전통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죠. 우리도 기독교인들이라고 한다면 중요하게 여기는 것 또한 뭐예요? 주일을 지키는 것이죠. 그렇죠? 그 주일을 지키는데 이 안식일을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요, 이 땅에 현재해 있는 임재해 있는 천국의 삶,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 안에 거하는 게 무엇을 경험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식 그 이상의 쉼 이상의 뜻을 담고 있고 이들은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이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또한 이 주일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되어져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안 그러는데 예전부터 이제 우리 꼰대라고 하는 세대들부터 이제 보면 뭐라고 생각하냐면 주일에 놀러 가면 사고 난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에 놀러 갔다가 빵꾸가 나가지고 뭐 차가 퍼져서 혹은 주일에 놀러 갔더니 뭐 사고가 나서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주일 오전 예배는 지키고 주일 일부 예배는 지키고 어디를 떠나려고 하는 모습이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더 심했어요. 요즘보다는. 유대인들이 지키는 절기 가운데서 1년에 한 번씩 꼭 지켜지는 절기가 있는데 그 뭐냐면 대속죄일이라는 이 안식일 가운데서 지켜지는 절기가 있습니다. 이 대속죄일이 뭐냐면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대속죄일을 지킴으로 인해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이 대속죄일보다 안식일을 범하는 죄를 굉장히 크게 여깁니다. 우리 찾아보진 않겠지만 레위기 23장 30절에 보면 대속죄일에 대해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누구든지 이날에 어떤 일이라도 하면 내가 그를 백성 가운데서 끊어버리겠다. 이렇게 돼서 대속죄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안식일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제 31장 14절 15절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의 결례로부터 제거될 것이다. 이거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15절에 보면 안식일에 일하는 사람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죽여야 한다라고 더 엄하게 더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을 굉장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안식일을 거룩한 날로 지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이 명절 가운데 총회로 모이는 날을 안식일과 같은 날로 표현해요. 그래서 이를 근거로 모든 거룩한 날의 기준을 안식일로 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안식일은 금요일 해지기 직전에 시작해서 토요일 날 해진 후까지 지킵니다. 그래서 보통 24시간 하루가 아니라 보통 24시간이 넘어가요. 보통 24시간을 플러스 1시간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근데 안식일을 매주 지키지만 그 시간이 다 달라요. 안식일이 해지기 시작 직전에 지켜하면서 후까지 지키기 때문에 해 길이가 다르잖아요. 우리나라는 겨울에 해가 뭐 어떻게 해요? 빨리 지죠. 여름은 어떻게 해요? 해가 늦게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일도 시작이 빠를 때가 있고 해계에 따라서 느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그 나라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그 안에서도 각각 안식일을 지키는 시간들이 다 다르다라고 합니다. 안식일을 시작하게 되면 무엇부터 하게 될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시간 가운데 가장 바쁜 시간이 언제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안식일 전. 맞아요. 안식일 전 시작하기 직전이 굉장히 바빠요. 왜 그러냐면 이때 목욕도 미리 해야 되고 좋은 옷으로 갈아입을 옷도 미리 챙겨놔야 되고 집안도 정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토라 포션 할 때도 봤는데 이때 제일 바쁜 사람이 누구예요? 엄마죠, 엄마. 그러면서 안식 시작할 때 누가 불을 켜서 촛불을 붙이나요? 엄마가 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안 사람이 제일 바쁜 거예요, 여자가. 근데 중요한 건 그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이 여러분 뭘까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모님 잘 아시는 거죠? 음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안식일이 되면 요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가족이 그 가정 안에 있는 가족 사람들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 안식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충분히 준비해야 돼요. 넉넉하게. 굉장히 바쁘죠, 엄마가. 그래서 모든 준비가 되고 나면 안식일이 이제 시작되기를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안식 시작이 되면 엄마가 불을 가지고 촛불을 켜면서 안식일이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안식일이 시작하면 안식 시작 기도도 있고 또 식사 기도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선교를 가지 않았으면 제주도에 우리가 같이 갔을 텐데 그 제주도에 있는 우리 하울람이라고 하는 그 처치 거기서 이 장막절에 이제 안식일처럼 장막절을 지킬 때 어떻게 지켰냐면 이제 캠핑장 사이트를 빌려가지고 텐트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모여서 치고 같이 이제 배분하고 그다음에 저녁에 바베큐 파티도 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자는 게 아니라 성경을 읽는 거예요. 성경 읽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같이 아침 먹고 예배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우리 한번 체험하면 참 좋아하실 텐데 다음에 한번 하도록 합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안식일이 시작해요. 안식 시작하는데 이 안식일을 맞이하는 유대인들의 태도를 오늘 우리가 알고 갔으면 좋겠어요. 안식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규범이 있고 법들이 있어요. 그것보다도 이 안식일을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맞이하는가, 그 태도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거예요. 이 안식일을 이제 되기까지 기다리면서 어떻게 하냐면 안식일이 시작되었다라는 샤밧 니크네셰트라고 하는데 안식일이 시작되었다라는 뜻이, 근데 안식일이 시작되었다라는 뜻의 이 뜻이 뭐냐면 안식일이 우리에게 들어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뭐 했다고요? 들어왔다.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세요? 우리 주일을 맞이하는데 주일이 마치 우리에게 방문한 손님과 같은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격체로 표현하고 있는 이 안식일. 귀한 이 손님이나 귀한 우리 친지들이 방문한 것처럼 이렇게 안식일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맞이할 때 손님이 도착하기 전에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왜 우리 손님 방문한다 그러면 우리 그때 안 하던 청소도 좀 하고, 어제 윤서 집에 갈 때 윤서도 막 청소 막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귀한 손님을 맞이하듯이 안식일을 맞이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날이고 소중한 날이기 때문에 또한 이 땅에 와 있는 무슨 삶? 하나님 나라의 삶, 천국의 삶, 모형으로 여기기 때문에 아주 귀한 손님을 대접하듯이 안식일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이 끝이 나잖아요. 안식일이 끝이 났다라는 게 샤밧 요제트라는 건데 안식일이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격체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누가 방문했다가 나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요, 이 안식일 자체가 거룩한 날이요, 특별한 날로 여겼던 거예요. 귀한 손님을 맞이하듯이. 그래서 이 날을 정말 소중하게 귀하게 생각하면서 맞이하고 보냈던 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거룩한 날을 지키기 위한 여러 법들이 생겨나기 시작하죠. 사람이 율법 아래 들어가면서 율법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 미시나라는 것, 이제 구전으로 전해오는 그 토라에 대한 율법들을 정리한 미시나라는 책을 제가 한 30만 원 가까이 주고 샀어요. 그거 가지고 읽기 시작했는데 안식일에 대한 뭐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온갖 법들이 다 있어요. 불을 붙이는 거 어떤 불을 붙여야 되고 또 음식을 이 안식일에 먹을 그 음식에 대해서 불을 어떤 불을 써야 하는지 또 어떤 기름을 써야 돼. 아무 올리브 오일 우리처럼 식용유 쓰는 게 아니에요. 어떤 기름을 써야 하는지까지 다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 지키는 게 안식일. 여러분, 그러니까 안식일이 얼마나 이들에게는 귀하기도 하면서 때로는 부담이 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지켜야 되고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점점점 이게 율법주의로 되어져 가면서 심각하게 심각하게 되어가면서 점점점 뭐가까지 일어나게 했냐면 종교개혁까지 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 별거 아닌 건데 별것 아닌 거가 정형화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설교를 하다 보니까 목이 마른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채양이한테 만약 채양아, 너가 다음 주부터 목사님 물을 여기 좀 가져다 줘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다음 주에 채양이가 물을 여기다가 물컵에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시기 얼마나 좋아요. 목사님 고마워. 아 너무 좋다 이렇게 한 거예요. 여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두는 게 제가 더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물컵을 여기다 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궁금한 거지. 목사님 왜 여기다 두세요? 아, 여기 두는 게 편해. 아 우리 목사님 물컵 여기다 이제 둬야 됐구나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설교하고 물 마시고 하는 게 앞에 물컵 안 갖다 놓는 사람 몰라요. 물컵 갖다 놓는 사람만 보여요. 목사님이 물을 몇 번 마시는가. 그러면서 이제 물컵에 신경을 쓰면서 아 목사님 땀을 흘리시니까 물수건도 준비해야겠네. 이렇게 물컵과 물수건을 갖다 놓는 거죠. 그러니까 물수건까지 갖다 놓으니까 목사님 마음이 너무 좋아서 아 너무 고마워 이렇게 했더니 아 내가 잘했네 하다가 이제 거기에 딱 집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만약 이 일을 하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자기가 했던 대로 하긴 하는 거예요.
마치 법을 정해놓은 것처럼 우리 목사님은 이 컵이어야 되고 우리 목사님 자리는 컵 위치가 이렇게 돼야 돼. 여기 갖다 놓으면 야 누가 이렇게 했어? 막 이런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변질되어져 간단 말이에요. 이거는 교회뿐만이 아니라 학교 뭐 교수님도 마찬가지일 거고 학교 뭐 회사의 직장의 뭐 사장이라든지 뭐 할 때 아, 우리 사장님은 요렇게만 둬야 돼. 이거를 요렇게 두면 안 돼. 이렇게 돼. 이거를 마치 인수인계도들 하듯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되어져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것을 꼬집어내셨어요. 자, 마가복음 우리 하나만 찾아봅시다. 마가복음 2장 27절 28절. 자, 한번 읽어볼까요? 찾으셨나요? 마가복음 2장 27절 28절 시작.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또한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행하는 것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안식일에 이삭을 자른 것 때문에 이게 맞냐? 주일에 해야 되는 게 맞냐? 예수님께 따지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 주인은 누구다? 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아직 유대인들에게는 충격인 거예요. 안식일의 주인이 저 사람이라고 라는 거죠. 충격받았대요. 원래 그렇대요, 유대인들이. 그런데 안식일과 우리가 지켜지는 주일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뭐가 분명하냐면 우리 주일을 어떤 날로 기억하고 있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주일을 무슨 날이라고 생각하나요? 부활의 주님을 믿는 그 부활의 주인이신 주님의 날을 지키는 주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식일과 주일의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들? 안식일 자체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해요. 이게 차이예요, 여러분. 안식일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고 이 땅에 누릴 수 있는 천국의 삶이라고 유대인들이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죠. 그러하게 우리의 공적인 예배의 모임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날, 즉 주님의 날에 기억하고 모이는 것이에요. 이게 안식일과 주일의 차이가 있는 거죠.
우리는 주일을 유대인들이 거룩하게 지키는 안식일처럼 지금 지킵니다. 물론 유대인들처럼 막 그렇게 법적으로 우리가 지키지는 못해요. 여러분들 걸어 다니는 것도 다 다 지키려 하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유대인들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법에 얽매여서 지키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율법과 복음의 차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키는 주일은 예수님을 통해서 얻어진 죄사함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은혜를 뭐하는 날이면 확인하는 날이에요. 내가 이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이 구속의 은혜 가운데 이 공동체 안에 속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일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안식일 개념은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 어떤 모형이라고요? 천국의 모형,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기 때문에 이 개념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가르침을 주는 거예요. 이 개념이 우리가 지키는 주일 가운데 개념 가운데 한 자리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주일이 천국의 삶을 맛보는 즐거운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쉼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안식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일이에요, 마치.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제가 드럼을 했습니다. 제가 드럼을 치니까 어저께 분명히 반바지를 입고 할 때는 편했는데 양복 바지를 입고 하니까 이게 킥을 이렇게 계속 하니까 다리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이거를 주일을 할 때 불행하다면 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주일은 즐거움을 만끽하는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만끽하는 날이죠. 그런데 내가 이거 하는 것에 있어서 내가 불행하면, 내가 기쁘지 않으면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매우 즐거워요, 오늘. 할 수 있구나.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것 이 주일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이 개념이 우리에게만 있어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내 주변까지 미쳐져야 한다고요. 할렐루야. 오늘 남자친구 만나러 갈 거잖아요. 그 남자친구에게도 이 안식 주일의 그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만큼 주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맞이하는 주일은 쉼도 있어야 하고 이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체험도 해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값없이 주신 구원의 은혜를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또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1년에 52주 주일을 지키면서 주일 예배만 해도 52번의 예배가 있어요. 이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얼마만큼의 준비를 하며 맞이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어제 주일을 위해서 여러분 어떤 준비를 하고 잠에 드셨습니까?
안식일이 우리를 위해 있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그죠? 그러면 주일도 우리를 위해 있는 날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는 날이지만 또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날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준비가 되어져야 해요. 오늘 제목도 그러잖아요. 내에게 꼭 필요한 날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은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먼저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생일 같은 날, 혹은 내가 축하받아야 되는 날 있잖아요. 졸업 공연 같이. 그런 날이 있을 때 여러분 아무렇게나 하고 나갑니까? 생각해 보자고요. 나를 위해 있는 날이잖아요. 그죠? 그런 날 아무렇게나 하고 나가나요? 아니요. 오늘 생일이니까 반드시 누군가 나를 위해서 깜짝 파티를 한번 해주겠지. 이런 생각 하고 가요, 안 가요? 머릿속에. 그런 생각 안 해요, 여러분들? 저는 하는데, 아침에 뭔가 없으면 저녁에 뭔가 있겠구나 뭐 하면서, 아니면 뭐 교회에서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여러분, 그리고 내가 오늘 축하받아야 될 날이다, 상을 받는다라든지 축하받아야 될 날이 있다. 여러분, 그럼 아무렇게 하고 와서 상 받고 오나요? 아니, 적어도 격식을 차립니다. 준비를 합니다. 머리를 한 번 더 봅니다. 거울을 보면서 내 얼굴을 한 번 더 챙겨본다고요. 우리는 율법이 아닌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율법의 종이, 그래서 율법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되지만, 나를 위해 있는 이 안식, 이 주일을 온전히 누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를 위해 있는 날, 이 날을 내가 제대로 누릴 수 있으려면 내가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행 일정, 그 계획, 그 MBTI 계획형이 뭐죠? J인가요? 근데 그냥이 뭐죠? 아무렇게나 게? P, 그게 P인가요? 뭐 여튼 J형이 있고 P형인데, 여러분 아무렇게 계획 안 하고 가서 거기서 맞이하는 기쁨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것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요, 내가 제대로 알고 가야 그만큼 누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마 맞을 거예요. P형은 그냥 귀찮아서 안 하는 거예요. 뭐 가면 알아서 다 되겠지. <coughs> 여행도 내가 얼마만큼의 지식을 가지고 가냐에 따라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게 차원이 달라진다고요. 막내 조카가 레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레고랜드를 한번 가볼까 생각합니다. 요즘에 보니까 레고랜드가 어플이 나와 있더라고요. 뭐냐면 어디에 뭐가 몇 분을 대기해야 되는지 이런 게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알고 가는 것과 그냥 가서 기다리는 것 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명하게 있습니다. 아, 어디가 대기가 짧네? 거기 먼저 가서 타고 또 이동하는 거죠. 내가 얼마만큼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 주일도 나를 위해 있는 날, 이 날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절이에요. 많은 교회들은 이 추수감사절 앞에 막 과일 장식하고 막 하잖아요. 그 전날 보통 권사님들이나 누가 장식한다고요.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거죠. 그 준비한 사람들은요, 그 추수감사절 주일 예배 딱 갔을 때 그걸 보면서 뭐 하는 거예요?
기쁜 거죠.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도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심지어 토요일에 가서 꾸미지 않았더라도 주일날 준비한 과일을 가지고 가서 그 예쁘게 차려진 이거 옆에 조금 더 나오면 와, 내가 준비한 거 가져간 것 때문에 풍성해 보이네 할까 안 할까요? 마음이 들죠. 그렇게라도 준비해도 그런 마음이 든다고요. 그런데 이 주일 우리가 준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주일에 누릴 수 있는 은혜와 주일에 누릴 수 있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주일뿐만이 아닐 거예요. 모임이 있는 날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태국 갔다 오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야, 내가 영어를 조금 더 할 줄 알았더라면, 야, 정말 제대로 다니고 영어도 잘 못하고 태국어도 못하는데 믿을 건 뭐밖에 없냐면 뭐예요? 번역기밖에 없는 거예요. 휴대폰 번역기. 번역기 가면서 이제 뭐 야시장 같은 데 가면 막 물건 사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따로 혼자서 막 이렇게 여기 보고 이렇게 얼마냐고, this is 이러면 이렇게 하면 다 알아듣는 거예요. 뭐 몇 바트라고. 혼자 다니면 선교사님 왜 이렇게 혼자 돌아다녀? 막 <laughs> 그리고 공항에서도 이제 돌아올 때 여기가 제주항공 기다린대냐, 제주 에어 뭐 이렇게 하니까 왜 <coughs> excuse me 하고 하면 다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내가 영어를 조금만 더 하고 알고 갔더라면 야, 내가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볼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기 와서도 그 일주일 동안 거기 있었다고 돌아와서도 한국 그 공항에서 excuse me? <laughs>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준비하냐에 따라서 이 주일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고 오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드린 예배가 달라질 것이에요. 그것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주일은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는 날이지만 또한 내가 누구인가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나의 정체성 회복이 되는 거죠. 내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힘든 게 얼마나 많아요. 어려운 일을 얼마나 많이 겪어요. 나는 안 되나 봐. 나는 부족한가 봐. 이러다가도 주일에 와서 나는 누구의 자녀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맞아. 나는 쓰러질 필요가 없지. 내가 힘들어할 필요가 없지. 왜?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요. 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요. 그것을 체험하고 돌아가는 게 주일이에요. 예배가 되어야 돼요. 이러한 예배 지킬 수 있는 그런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함께.